안녕하세요. 생활법률판례최도사입니다. 제102강입니다. 오늘은 그 대법원 판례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법원 2017도 10815 사건입니다. 즉 고장난 차를 이동시키려 만취 상태에서 시동을 걸었지만 그 차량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음주운전으로 볼 수 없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. 즉 도로에서 그 고장난 차량을 이동시키기 위해 음주 상태에서 운행을 시도했더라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았다면 운전을 한 것으로 볼 수 없어 음주운전으로 처벌할 수 없다는 그런 대법원 판례였습니다. 그 내용을 간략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A씨는 2016년 1월 회식을 마친 뒤 대리운전기사를 불러 차 안에서 기다리던 중 오지 않으니까 지나가던 중 다른 대리운전기사 B씨로부터 대리운전 제안을 받고 차를 맡겼습니다. 이후 A씨는 잠이 들었고 깨어나 보니 차량은 그 김해시의 편도 3차선 도로 가운데에서 그 사고가 난 상태로 정차해 있었습니다. 물론 이제 대리운전기사는 사라지고 없었습니다. 이에 그 A씨는 차량을 이동시키기 위해 시동을 걸고 엑셀을 밟았지만 사고로 차량이 파손돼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중 그 목격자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에 의해 조사를 받았는데요. 당시 그 A씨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0.122%로 그 만취 상태였습니다. 대법원에서는 어떻게 판결을 하고 있냐면요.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A씨의 행위를 도로교통법상 그 자동차를 운전한 행위로 볼 수 있는지가 쟁점이 되었는데요. 도로교통법은 누구든지 술에 취한 상태에서 자동차 등을 운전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또 그 도로교통법상 운전이란 단지 그 엔진을 시동시켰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이른바 그 발진 조작의 완료를 요한다고 하고 있습니다. 통상적으로 그 자동차 엔진을 시동시키고 기어를 조작하고 제동장치를 해제하는 등 일련의 조치를 취하면 발진 조작을 완료했다고 할 것이지만, 애초부터 자동차가 고장이 나서 결함 등의 원인으로 객관적으로 발진할 수 없었던 상태에 있었던 경우라면 발진 조작을 완료했다고 볼 수 없다라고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. 물론 그 앞서 1, 2심도 역시 그 파손돼 움직일 수 없는 차량을 이동하기 위해 음주 상태에서 시동을 걸고 엑셀을 밟을 것만으로는 음주운전죄 기소에 이르렀다고 보기 어렵다고 역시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던 그런 판례였습니다. 무리하게 그 검찰에서 기소를 해서 대법원까지 갔던 그런 건으로 보여집니다. 끝으로 이와 유사한 그 대법원 판례가 또 있는데요. 2015년도 12월 24일 날 선고한 대법원 판례를 보면은 유사합니다. 그 음주운전 상태에서 대리운전기사가 내렸습니다. 그 3차로 중 그 2차로에 정차하고 그냥 내렸습니다. 다툼이 있어서. 그러다 보니까 그 음주운전자가 그 사고 위험성이 있으니까 긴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약 10m 떨어진 그 우측변 그 도로로 그 차량을 이동시킨 경우, 이 경우 그 대법원에서는 긴급피난이 인정되어서 무죄로 그 선고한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. 뭐 이러한 그 판례에 비춰본다면은 이번 사건의 그 대법원 판례는 당연한 것이 아니었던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